흔가이TV입니다. 오늘은 아우디 차량들로 해서 차종별로 색상들은 어떤 색상이 있는지 영상으로 담아서 좀 차량을 구입하실 때 색상이 어떤 색상이 있는지 직접 눈으로 보시기 어려우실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차종별로 최대한 많은 색상들로 해서 영상으로 좀 담아 볼 테니까 간략하게 좀 영상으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먼저 아우디 A3 40 TFSI 모델이고요. 휠은 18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컬러는 레드 컬러고요. 아우디 레드 컬러는 독일 3사 차량 비교하셨을 때는 워낙 여성분들한테 인기가 많은 색상이기 때문에 레드 컬러로 좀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전체적인 외관 디자인이 좀 둥글둥글해서 좀 귀엽고 이쁘장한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후면부 라인은 이렇게 배기 자체는 싱글로 되어 있고요. 레드 컬러가 독일 3사 차량 비교했을 때는 가장 빨갛고 좀 립스틱의 색상에 가까운 그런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트렁크 공간은 동급 대비해서 이쪽에 라인들이 반듯한 직사각형 구조를 하고 있어서 공간 활용하시는 데 있어서는 E급에선 제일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안쪽에도 타이어 수리 키트가 들어가는 이 공간에 좀 여유롭게 좀 공간 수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유일하게 이 독일 3사 차량에서 E급 나오는 차량 중에 유일한 폴딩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폴딩을 이렇게 했을 때는 충분히 물건이 긴 짐을 실으실 때는 유용하게 쓰이실 것 같아요. ISOFIX랑 다 있고요. 운전석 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스티어링 휠의 디자인은 A4 프리미엄에 들어가는 휠, 스티어링 휠하고 똑같습니다. 공조기가 이렇게 에어컨이 들어가는 그 부분이 둥글둥글하게 좀 귀엽게 들어가는 디자인을 하고 있고, 이 밑에 인테리어가 들어가는 경우는 카본 디자인을 하고 있고, 이 재질의 느낌은 굉장히 좀 특이합니다. 이렇게 공조기의 버튼들은 이렇게 밑으로 누르는 방식이고요. Auto stop and go, parking sense, drive select, DSC off 등 이렇게 디스플레이 끄고 켜는 버튼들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에어컨 공조기 버튼들이고요. 되게 아기자기하고 좀 귀여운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USB 단자는 저쪽에 있고, 기어 노브 자체는 전자식 기어 노브가 아니고요. 엔진 스타트, 스탑 버튼은 이렇게 둥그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우디 디자인은 아우디 로고가 그렇게 형상화하는 것처럼 모든 디자인들이 조금 둥글둥글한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기판의 디자인 한번 보시면 굉장히 시인성이 좋고 뚜렷하게 야간 중에도 눈이 부시지 않은 그런 시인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공조기 버튼들과 스티어링의 휠의 모습을 간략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브라운 시트의 느낌은 이렇게 좀 전달을 해드렸고, 생각하시는 그 시트의 브라운 시트는 조금 짙은 고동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웰컴 라이트 이렇게 다 A3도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전체적으로 한번 살피면서 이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